혼공 후드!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혼공티비의 허준석입니다. 반갑습니다. 와, 덥다 더워. 광명도 많이 덥네요. 예, 지금 그래도 다행히 이제 그늘에 제가 자리를 잡았어요. 오늘은 짧게 그 제가 이제 원어민 친구들을 참 이제 많이 사귀었는데, 그게 이제 주로 이제 스물세 살 때부터 이렇게 많이 사귀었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좀 이렇게 많이 사귈 수 있게 되었을까에 대해서 한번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사실 처음이 굉장히 어렵잖아요. 그래서 뭐 제가 사귄 원어민들만 해도 어휴, 꽤 되네요. 그죠? 쭉쭉쭉쭉쭉. 네. 와. 근데 처음부터 제가 이렇게 뭐 많이 사귄 것도 아니고, 이천삼 년도인가 사 년도인가 그 대학교에서 통역 아르바이트를 이제 구할 때가 있었어요. 사실 제가 뭐 통역 아르바이트 해본 적이 없어요. 뭐 없지만 자기소개서를 진짜 막 진짜 정성을 다해서 적었거든요. 제가 아니면 누가 하겠냐 이런 식으로 적었고, 혹시나 했는데 이제 기다려 보니까 이제 결과가 이제 발표가 난 거예요. 근데 진짜 됐어요. 그래서 뭐 저는 진짜 엄청 기뻤죠. 근데 사실 걱정이 되잖아요. 제가 통역을 해본 적이 없는데 그냥 제가 그냥 친구들 뭐 만나서 조금 몇 마디 할 정도인데 통역을 할 수 있을까? 뭐 일단은 닥쳤으니까 이제 했죠. 이제 통역 알바가 이제 정말 대박이었던 거는 원어민이 백여덟 명이 왔어요. 백여덟 명, 백팔 명이 왔는데, 와, 이게 뭐 미국, 캐나다, 호주, 영국, 뭐 뉴질랜드 국적이 굉장히 다양하죠, 그죠? 그리고 우리 번역 알바, 통역 알바 하는 친구들은 끼케 하면 네 명 정도밖에 없었어요. 그러니까 인원이 턱없이 부족하잖아요, 그죠? 그러니까 이게 제가 외국을 나갔을 때도 외국 사람이 와서 저한테 말 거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요. 근데 참 이게 웃기게도 한국에서 심지어 나는 돈을 받으면서 일을 하는데 그 친구들이 와서 저한테 말을 엄청나게 거는 거죠. 근데 첫날에 묻는 질문은 솔직히 다 비슷해요, 그죠? 뭐 식당이 어딨냐, 정수기는 어딨냐, 뭐 돈을 내야 되냐, 이런 식으로 저한테 이십 명, 삼십 명이 되는 친구들이 계속 똑같은 질문을 하는 거예요. 처음에 대답할 때는 시간이 되게 많이 걸렸죠, 그죠? 많이 걸려서 좀 힘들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이게 어때요? 와, 한 이틀쯤 되니까 그 이제 식당은 뭐 일 층에 있습니다, 오른쪽 가면 있습니다 등등. 그리고 식당은 아, 카페테리아구나, 어, 이런 식으로 이제 쉽더라고요. 그리고 이, 삼 일차 되니까 이 녀석들이 숙제가 생기잖아요. 컴퓨터실은 어, 어디냐, 이런 질문을 또 삼십 명, 사십 명이 또 하는 거예요. 그것도 한 하루 이틀 지나니까 제가 엄청나게 숙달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좀 자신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제가 통역 알바가 이 주짜리였는데 이 한 열흘쯤 됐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, 어, 그래, 이게 내가 그냥 이 언어를 떼는 것도 좋지만 친구를 한번 사귀면 이 친구랑 연락을 하고 지내면 진짜 오랫동안 연습할 수 있겠구나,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쵸, 그 친구들 중에서 그래도 저랑 좀 비슷하게 생긴 우리 교포 애들 있잖아요. 코리안 아메리칸 그 교포 애들을 좀 공략하기로 했어요. 그래서 교포 친구들이랑 어 좀 많이 이제 좀 친해지자. 그래서 제가 게임 같은 걸 좀 잘 하니까 게임 같은 거 하는 거 막 보여주고 했더니 어, 이제 친구감을 표시하고 저랑 이렇게 뭐 술도 마시러 가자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친해진 교포 친구들이 한 다섯 명 이상 됐었어요. 그 친구들이랑 헤어지고 나서 너무 아쉽잖아, 그죠? 우리 이제 달아오르는데. 그래서 그 친구들이랑 주말마다 만나가지고 우리 홍대에 가가지고 술도 먹고 난생 처음 클럽도 한번 가보고 <laughs> 클럽도 한번 가보고 그러면서, 그쵸, 주말마다 그 친구들이 한 거의 한 삼 년 동안, 그쵸. 이게 좀 웃긴 게 어 영어를, 그죠, 주말마다 한 이십사 시간 뭐 삼십 시간 계속 쓰니까 처음 일 년 동안은 너무 힘들었었어요. 너무 힘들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일 년쯤 지나니까 그 친구들이 하는 말이 다 이제 뻔하잖아요, 그죠? 그러다 보니까 야, 지난주에 뭐 했냐 뭐 이런 것 자신감이 생기고 계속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일 년 동안은 거의 듣기만 하고 그 다음 이 년 삼 년차부터는 이제 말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그런 식으로 처음에 한 다섯 명 정도를 사귀게 되니까 그 다음부터는 친구들을 사귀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. 뭐든지 시작이 중요하잖아요, 그죠? 근데 시작을 하기가 두려운 사람들은 저처럼 뭔가를 좀 질러놓고 <laughs> 질러버리고 그 다음에 뭔가 좀 이제 내가 노력을 하다 보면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요? 예, 그거를 오늘 좀 교훈으로 알려드리고 싶고요. 또 여러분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렇게 영상으로 제작을 해드리겠습니다. 앞으로는 실내보다는 이렇게 실외에서 여러분들 제작을 많이 할 거니까 뭐 좋은 곳 있으면 좀 알려주시고요. 어, 혹시나 여러분들 기회 되면 만나고 같이 찍으면 더 좋겠죠, 그죠? 그죠? 마음으로만 응원하지 마시고 댓글로 꼭 남겨주셔야 제가 아, 응원해주시는구나 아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자, 그럼 물러가겠습니다. 자, 다같이 혼, 공, 훗!